오늘은 더하루 펜션에 왔습니다. 더하루 펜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바베큐장이 있고요. 이렇게 바베큐장. 저희는 믿음방인데요. 믿음방 들어가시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여기에 집주인입니다.
따라따라라 따라라라따.
와, 정말 이쁜 옷입니다.
네, 이렇게 1층 옆에 보시면 이렇게 따뜻한 식당도 엄청
남자방 있어요.
그리고 수영장도 바로 옆에 있어요.
따뜻합니다. 바닥이. 그리고 바로 옆에 이야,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와, 수영장. 와,
여기 2층 설명했나요?
2층 설명 안 했습니다. 2층 안내해 주시죠.
2층은요.
네.
일단 2층으로 올라오시려면 이쪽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합니다.
네, 2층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그리고 이쪽 여기는 사진 작품
네. 아, 어우, 이거 뭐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있고요.
창문이 열려있는, 뚫려 있네요.
이제 문을 이렇게 딱 열면
네. 와, 여기도 아주 넓은 방이 있네요. 와, 여기 예쁜, 와, 그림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 딱 아침에 일어나고 딱 창문을 열면
와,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보면 이렇게 또 멋진 자연경관이.
안녕하세요. 저희 제가
네.
여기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쐴 수 있고 소화기도 있죠.
아, 에어컨도, 아, 소화전도 있나요? <laughs>
여기 보세요.
2층이 가장 행복한 시간을 될 것 같습니다.
까꿍. 와, 우리 2층 공간은 이루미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1박 2일을 이제 머물고 푹 쉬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어디?
<laughs> 안녕.
아, 얼굴 있어.
<laughs> 안 찍은 게 있어요. 이쪽으로 가시면 남자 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와, 어메이징하죠?
방금 소개드린 건 여자 방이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원래 여기는 보일러실인데 남자들하고 같이 쓰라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시면 네, 똑같은 구조의 남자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세요.
아, 네, 여기에서 쉬고 있는 우리 승리하는 님과 너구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제 2층 올라가실게요.
네, 여기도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수영장이 있죠?
여기는
우와, 벌써 지금 따뜻한 온수를 틀어주고 계셔서 이렇게 김이 많이 나 있네요.
네, 이제
남자랑 여자랑 나눠서 이렇게 수영을 합니다.
2층
남자 방 2층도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럼 우리 뭐 일단 빨리 올라오세요.
우와!
이렇게 다 있답니다.
네, 남자 방 2층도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똑같이
아, 너무 아늑하고 따뜻하네요. 바깥에 이렇게 자연경관이 와, 너무 좋습니다.
까꿍. 아, 저도 볼래요.